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2020년 12월 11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안교교과 새벽기도에 참여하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네파교회를 섬기는 정선옥이라고 합니다. 벌써 한 주일을 마감하는 금요일이 되었습니다. 부디 사회적 거리두기로 우리가 한 곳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상황이 각처에서 일어나고 있지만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교제를 나누는 복된 안식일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드리고 오늘 교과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하여 우리는 홀로 안식일을 보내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우리가 비록 줌이나 인터넷을 통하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기는 하지만 우리는 한 곳에 모여서 하나님의 경배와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처해 있는 장소에서 하나님과 경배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아버지, 이럴 때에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교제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더욱더 하나님과 함께하는 안식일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사회가 사회적 거리두기로 말미암아 우리가 비록 홀로 서게 하는 그런 안식일이 되었지만 하나님, 그때 더욱더 하나님과 깊은 영적 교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안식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말씀을 펼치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가 올바른 그리스도인의 일의 개념을 다시 한번 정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번 주에 그리스도인과 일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잠깐 한 주 동안 살펴보았던 것을 정리를 해보면요. 첫 번째는 우리가 일을 선택할 때에 경제적인 이유보다 의미에 중점을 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일은 고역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역으로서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리스도인이 일을 할 때는 하나님의 도움으로 성취보다는 성장에 중점을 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을 허락하실 때 이것 또한 청지기로 주셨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가 해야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한 주일 동안 이렇게 그리스도와 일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살펴보았는데요. 오늘은 더 깊은 연구를 위한 시간입니다. 우리는 이 한 주일 동안 말씀을 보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일이 저주가 아니라 축복이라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때때로 우리의 현실은 어떠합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 하루 종일 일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간혹 직장에서 하는 고된 일로 저녁에 집에 돌아오면 파김치가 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우리가 속해 있는 직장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은 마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많은 시간을 빼앗기고 우리의 건강도 때로는 빼앗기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재밌는 이야기가 하나 있어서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소를 만드시고 소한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60년만 살아라. 단 사람들을 위해서 평생 일만 해야 한다. 이 이야기를 들은 소는 아이고 60년은 너무 많으니 30년만 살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개를 만드시고 난 다음에 말씀하시기를 너는 30년만 살아라. 단 사람들을 위해 평생 집만 지켜라. 그러자 개는 30년이 너무 길으니 15년만 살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원숭이를 만드시고 난 다음에 말씀하시기를 너는 30년만 살아라. 단 사람들 위해 평생 재롱을 떨어라. 그러자 원숭이는 아이고 30년을 어떻게 재롱을 떨겠습니까? 15년만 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사람을 만드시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25년만 살아라. 단 너한테는 생각할 수 있는 머리를 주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사람이 하나님께 말하기를 그럼 소가 버린 30년, 개가 버린 15년, 원숭이가 버린 15년을 다 주세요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25살까지는 주어진 시간을 그냥저냥 살고 소가 버린 30년으로 26살부터 55살까지 소같이 일만 하고 그리고 개가 버린 15년으로는 퇴직하고 개같이 집 보기면서 살고 그리고 원숭이가 버린 15년으로 손자 손녀들 앞에서 원숭이처럼 재롱을 떨며 살아간다라고 합니다. 물론 이 이야기는 재미로 만들어진 이야기일지는 모르겠지만 일만 하는 30년, 집만 지키는 15년, 그리고 재롱만 떠는 15년을 사는 인생의 허무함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허락하신 노동은 이런 허무함이나 고역이나 저주로 만들지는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분명 축복으로 노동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나 일이 축복이 아니라 저주로 만든 것은 바로 죄입니다. 부조와 선지자를 읽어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로부터 죄를 짓고 난 이후부터입니다. 그때로부터 인류는 사탄의 유혹으로 고통을 당할 것이었다. 지금까지 그들에게 맡겨졌던 즐거운 노동 대신에 걱정과 수고가 그들의 운명이 될 것이었다. 분명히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즐거운 노동이 걱정과 수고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담에게 최초의 노동을 허락하셨을 때는 창세기 3장 죄 짓고 난 이유가 아니라 죄 짓기 전이었던 창세기 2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창세기 3장에서 죄를 짓고 난 이후에 다시 노동을 허락하셨는데 그때에는 수고와 땀을 흘려야 하는 노동으로 바꾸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즐거운 노동 대신에 걱정과 수고의 노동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축복으로 주어졌지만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즐거운 노동에 수고와 땀을 흘려야 하는 고통이 뒤따랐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3장 17절에 보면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 한 나무 실과를 먹었으므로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너는 종신토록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죄를 짓고 수고하고 땀을 흘리는 노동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허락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부조와 선지자를 살펴보면 이제부터 사람의 운명이 될 수고와 염려의 생애도 사랑으로 지정된 것이었다. 무슨 말이냐면 비록 수고와 염려가 된 노동이라 할지라도 그 목적은 하나님께서 그 아담에게 허락하신 목적은 무엇이었냐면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의 죄로 말미암아 필요하게 된 훈련으로서 식욕과 정욕의 방종을 억제하고 극기의 습관을 기르기 위한 것이었다. 그것은 죄의 영락과 퇴화로부터 사람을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큰 계획의 일부분이었다. 그것은 큰 죄를 짓지 않도록 보호하기 위해서 비록 수고하고 땀을 흘리는 일이라 할지라도 죄를 방어할 수 있는 방패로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으니 그에 대한 대가로 주어진 것이 노동이 아니라 죄 지은 우리를 죄의 유혹에서 방어할 수 있는 수단으로 사랑으로 주어진 것이 바로 노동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노동을 허락하신 원래의 목적은 바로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비록 죄를 짓고 난 이후에도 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노동을 우리가 저주로 받아들이냐 아니면 축복으로 받아들이냐는 우리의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지혜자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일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축복이 될 수도 있고 저주가 될 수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전도서 2장 22절에서 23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 있으랴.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사람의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이 소득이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가 일평생 근심하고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하였던 솔로몬은 그 다음 줄에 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전도서 2장 24절에 보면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이 없나니 내가 이것을 본즉 하나님의 손에 나오는 것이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솔로몬은 앞에서는 이 노동이 슬픔뿐이라고 이야기했지만 24절에 와서는 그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똑같은 수고이지만 어떤 수고는 슬픔이고 어떤 수고는 기쁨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에 따라서 슬픔이 될 수도 있고 기쁨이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일까요? 슬픔이 되는 수고는 일평생 밤에도 쉬지 못하고 일에만 매달리는 삶을 살 때에 슬픔뿐이라고 이 솔로몬은 이야기합니다. 절제하지 못한 일을 할 때의 슬픔이라는 것입니다. 일에 중독된 사람도 있습니다. 일에도 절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일의 목적이 우리에게 만족감을 주지 못할 때에 또한 그 일이 우리에게 슬픔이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절제된 노동이라 할지라도 선을 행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허무하거나 우리에게 무기력함을 선사한다면 그 노동은 우리에게 축복이 아니라 저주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즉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먹고 마시고 수고하는 노동은 기쁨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을 할 때에는 우리에게 일할 수 있는 힘도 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부여하신 소명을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성취감도 주시어 우리가 성장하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일을 우리를 망가뜨리는 일로 만들 것인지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성장하는 것으로 만들 것인지 우리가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할 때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일을 해야 할 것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일을 대하는 정말 올바른 자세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은 우리를 축복하기 위해 주어진 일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절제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능력을 힘입어 넉넉하게 감당함으로 성취와 만족과 성장을 경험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일이 힘겨운 노동이 아니라 축복이 되는 귀한 경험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번 주 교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할 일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세상이 힘들어질 이때에 우리에게 할 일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에게 성장과 또 하나님의 소명을 감당하는 그러한 귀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오며 우리를 통하여서 영광 받아 주시옵기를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좋은 안식일 맞이하시고요. 행복한 안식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